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늘의 평안이 가득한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드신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오 장은 아사왕과 유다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후에 더욱 종교개혁을 단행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섬깁니다. 이에 하나님은 그 땅에 평화를 허락하셔서 전쟁이 없게 하신 내용을 다룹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자신을 찾는 자를 만나주십니다. 전쟁 승리 후에는 일반적으로 백성들이 나와서 축하하고 기뻐하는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승리의 기쁨에 젖어 있는 유다에게 선지자를 보내셔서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큰 승리 후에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떠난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여 아사와 유대와 베냐민 무리들에게 세 가지 중요한 말씀을 선포합니다. 첫 번째는 유다에게 말씀합니다. 이 절에 보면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고 합니다. 사실 사람들이 잘 나갈 때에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사랴는 하나님의 선하심에 부흥함에 살아야 진정한 승리의 기쁨을 누리게 된다고 선포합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실상에 대해 선포합니다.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 지가 오래되었으나 라고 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 없음의 삼중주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습니다. 물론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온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만나 주셨습니다. 묵시가 없는 백성은 방자하게 행합니다. 이는 지금도 지금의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교회를 부정하고 말씀을 부정합니다. 이로 인해서 결국 혼란과 환난을 겪게 됩니다. 세 번째는 유다 백성을 권면합니다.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고 했습니다. 아사 왕으로 하여금 내부적인 종교개혁의 고삐를 늦추지 말고 박차를 가하도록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개혁의 대의 명분이 여호와께 있으므로 아사는 낙심할 이유가 없다는 뜻입니다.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지키기 위한 믿음의 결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상을 주십니다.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은 없음이라는 무에서 있음이라는 유를 만들며 길을 여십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평안함으로 함께 하십니다. 아사왕은 아사랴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종교개혁을 강하게 단행합니다. 가증한 물건들을 제하고 여호와의 낭실 앞에 단을 중수합니다. 이렇게 단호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은 개혁에 대한 반박과 저항을 이겨내기 위함입니다. 아사왕의 종교개혁의 절정은 태후를 폐한 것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빡 기드론 시내가에 불살랐음이라고 합니다. 태후일지라도 우상 숭배를 허용하지 않으므로 우상 척결에 대한 단호함을 보여줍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아사왕은 북이스라엘에서도 하나님을 찾아 예배하러 온 사람들과 함께 예배하며 마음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찾기로 맹세합니다. 노력한 제물로 여호와께 제사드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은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고 여길 정도로 단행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자들을 만나 주십니다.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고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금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전에 드렸습니다. 이처럼 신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자 하나님은 사방의 평안을 주시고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게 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한 가운데 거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